왜 이거라니까 이거?
이것도
아니요, 그건 좀 덜 저기 하잖아.
이거.
하하. 김장할 배추를 수확하고 있습니다. 그거는 저기 가져가서 다듬으면 돼. 야, 배추 뿌리도 클 것 같은데? 근데 얘네들 무슨 이거 병 아니야? 노랗게 된 거?
몰라?
<laughs> 얘네도 봐봐, 이거.
이거 건져내.
응?
이거 건져내고 먹으면 돼.
잘라내면 돼. <laughs> 자기 머리만 보여. 우와, 크다.
크지도 않고.
<laughs> 칼을, 이것도 해야 돼. 이것도. 우리 김장할 건 나오겠지. 아, 새들이 왜 난리야? 참새들이? 오우, 바람. <clears throat> 얘도. 와. 근데 얘도 추워가지고 벌어진 건가? 얘는 조금 몰캉몰캉한데? 너무 밑으로 자르지 말고.
아우, 고소하겠다. 응? 고소하다 하는 게 그냥 그 자체에서도 나는 것 같아. 저쪽으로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? 일로에서 넘어가요. 여보, 그거 아니지 않나? 그거 맞아? 또 물컹하잖아.
괜찮아.
너무 저기는 떼놓으지 마. 그거. 우와. 이게 배추여 했던 거 맞아. 그건 좀 덜 들었을 것 같아. 너무 저기 하면 저쪽 것 해요. 근데 이쪽 것이 더 저기 하긴 했는데.
이쪽 거는 추위가 없잖아. 토창 못 들어.
옛날에 우리 고등학교 다닐 때 그 삼성시장 거기 저기잖아. 시장 저기니까 이거 김장 배추 나올 때 이거 배추 우거지 이거 주우러 제가 갔었다.
얘는
이 흔한 배추를. 아니, 시골은 흔한데 거기서는 사 먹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우리가 주스러 간 게 아니고 작은 어머니 그거 주워다가 시래기국 끓여 먹고 했어. 얘도 그래. 저거 뽑아내버린 것처럼. 이것도 무슨 병이잖아. 무름병은 아니야.
버려, 버려.
그냥 내토. 다른데 좋은데 너무 크지도 않고, 응? <laughs> 그것도 진딧물이지? 시커멓 줘봐.
다 벗겨나가네.
아이고. 그거 저기 하면 돼. 절일 때 절여서 저기 하면 떨어져. 죽어가지고. 살았으면 되는데. 그거 봐. 그거를 진딧물약 안 했어 봐. 응? 나만 하는 거 없지. 여기도 진딧물 살아있는데? 얘는?
지금도?
응.
딴딴하고 서고.
아니, 지금 이렇게 추운데도 진딧물이 살아있어? 와, 진짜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저 송충이도 있다, 여보. 어? 여기 송충이도 있어. 이거 봐.
이 벌레가 여기도 살아있어?
살아있는 거 아니야?
살아있네.
살아있지? 아, 배추가 왜 다 크고서 이러냐? 이거 약해 입었나? 단단한 거 없어. 그거 단단해요? 이게 <laughs> 아무리 생각해도 거름이 부족한 것 같아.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?